이 주변에서 오토바이 하시는 분들은 이제 진짜 잘해야 됩니다. 왜냐, 제가 장인 선생님 센터 주소를 공개할 거거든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바이크 타는 부부라이더입니다. 오늘은 제가 드디어 드디어 바이크 장인 선생님의 센터를 공개하게 됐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이 엔진 수리하는 장면과 커스텀하는 장면을 종종 찍으면서 많은 분들께 호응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대한민국에서는 바이크 기술자가 정말 많이 없습니다. 그러나 저는 영상을 통해서 엔진이 고장났으니까 엔진을 통째로 갈아야 합니다. 뭐 엔진 이 부분이 고장났으니까 이 부분을 통째로 갈아야 됩니다가 아니라 정말 딱 열어서 고장난 부분을 찾아서 딱 고쳐주는 그런 영상을 많이 찍어서 많은 분들이 여기가 어디냐, 과연 여기는 어딜까 알려주세요 라고 많이 말씀을 주셨는데 제가 여태까지 알려드리지 못했습니다. 근데 오늘 공개할 거거든요. 그럼 바이크 할리데이비슨 장인 선생님의 센터를 한번 공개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커피숍입니다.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와 보면 바이크들이 엄청 많습니다. 야, 여기 이쁜 883도 있고, 이 차량은 에보 차량 같네요. 에보 스글인지 일렉인지 정확히 모르겠지만 에보 투어링 차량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일제 아메리칸 바이크 있고, 여기도 twin cam 캬브 투어링 차량이 보입니다. 또 옆쪽으로 가시면요, 100주년 울트라가 있네요. 이 차량은 인젝션인 것 같아요. 옆으로 보시면 또 멋진 초퍼가 한 대 들어와 있네요. 그 뒤에도 초퍼가 한 대 있어요. 이거는 쇼블헤드 엔진의 초퍼 같네요. 쇼블이 달린 초퍼. 이 바이크 수리 들어온 차량이고요.
옆을 보니까 다이나 twin cam 캬브 차량이 있습니다. 이 바이크들이 캬브 차량들이 많이 있는 센터가 거의 흔하지 않습니다. 근데 장인 선생님의 센터는 이 캬브 차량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근데 제가 또 영상으로도 이 캬브 차량을 많이 내보냈기 때문에 캬브 센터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닙니다. 이 신차급 차량부터 요즘 차량까지도 모든 부위를 다 수리해 주시고 다른 곳에서 못 찾는 것도 이곳에 와서 많이 찾아서 수리를 다 해주는, 정말 옛날 바이크건 요즘 바이크건 정말 할리데이비슨 장인 선생님이 계시는 센터죠. 그러면 정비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정비실입니다. 정비실 딱 왔는데, 야, 옆쪽을 보시면 이제 수리 대기 중인 차량과 커스텀 대기 중인 차량이 있네요. 엔진이 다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요 883 정말 기대되는 작품 중 하나예요. 요 883 이 차량 정말 멋있게 예쁘게 커스텀 될 예정입니다. 옆으로 가도 이렇게 엔진이 없는 차량 보이고, 이렇게 수리 중인 차도 보이네요. 아, 또 옆에 이렇게 트라이커가 한 대가 서 있네요. 이 트라이커는 twin cam 엔진이에요. twin cam 엔진에 트라이커가 보이고, 이 옆에 야, 셔블 정말 죽여주는 바이크죠. 이 셔블 바이크도 있습니다. 또 옆쪽으로 가시면요, 이렇게 시트, 중고 시트들인 것 같아요. 이 중고 용품하고 중고 시트들이 쫙 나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가도 이 중고 핸들하고 부속인 것 같아요. 이 중고 핸들 부속들이 쫙 나열되어 있습니다. 중고 부속들이 정말 많은 것 같네요. 여러분, 영상으로 보시다가요, 이 필요한 거 있으면요 얼른 구매해서 장착까지도 한번 해보세요. 야, 이렇게 부속이 많습니다. 옆에 라이닝도 보이고 또 타이어도 이렇게 보이네요. 핸들. 야, 여기에도 핸들이 있네요. 와, 죽이네. 야, 이거 비싼 깔리니 핸들입니다. 비싼 깔리니 핸들이 보이고, 야, 여기 또 비싼 몽키바. 이 핸들 같은 경우는요, 굵어요. 1.5 사이즈입니다. 이게 1인치인 것 같은데 이거는 1.5 사이즈로 가장 굵은 핸들이고요. 이 핸들을 딱 끼잖아요? 그러면 바이크가 엄청 우람해 보입니다. 멋있어요. 만세 핸들은요, 무조건 깔리니입니다. 저는 깔리니 핸들 추천드려요. 또, 야, 가죽 말안장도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열바지 열을 안 받게 하는 열 차단제도 보입니다. 휠 종류도 정말 다양하게 있네요. 여러분, 중고 부속이 많습니다. 이거 영상을 딱 보시다가요, 나 이거 필요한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빨리 와서 한번 문의를 드려보세요. 야, 커버도 참 이쁜 것도 있네요. 반대쪽으로 가볼까요? 오, 이쪽에도 바이크들이 있네요. 야, 이쪽은 이제 배거 작업에 들어갈 차량들인 것 같아요. 야, 배거 정말 멋있고 우람하죠. 제가 또 장인 선생님이 제작한 배거 바이크 영상을 찍은 적이 있는데, 많은 분들이 이제 야, 여기가 어디냐, 엔진까지도 해주는구나 하면서 야, 엄청나게 놀랬습니다. 보통 이 커스텀 같은 경우는요, 이 외장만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외장부터 이 내부까지 모든 세팅이 가능한 곳입니다. 야, 배거 차량 멋있네요. 여기 투어백도 달려 있고요. 여기 보시면 또 엔진이 있습니다. 자, 할리 엔진이 있고 옆에는 또 BMW 엔진이 있습니다. BMW 6기통 엔진이네요. 장인 선생님이 이 할리가 주이시긴 한데 이 BM 차들부터 일제차들 엔진까지도 다 만지세요. 야, 정말 기술이 너무 좋으신 분인 것 같습니다. 또 BMW 오토바이 하면 대한민국 경찰 오토바이가 또 BMW 오토바이지 않습니까? 또 여기 장인 선생님 센터 일부 관할 서에 있는 경관님들이 이제 정비를 받는 곳이기도 합니다. 야, BMW 6기통 엔진, BM 엔진 또 수리 중이신가 봐요. 자, 옆에 보니까 또 오일이 보이네요. 엔진 오일은 캐스트롤. 이 엔진 오일, 저도 이거 직접 쓰는 캐스트롤 오일인데요. 아, 이 오일 진짜 좋습니다. 이 캐스트롤 이 합성유고요. 그리고 요 딱지가 붙어 있는 걸 사셔야 돼요. 이게 정식적으로 이제 직수입해서 들어온 엔진이기 때문에 이게 날짜가 다 찍혀 있습니다, 여기에. 그래서 이게 오래된 엔진 오일인지 아니면 오래되지 않은 엔진 오일인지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캐스트롤 오일을 쓰고요. 이 마크, 한국에서 인증했다는 마크가 꼭 있어야 하는 캐스트롤 엔진 오일. 이거 엔진 오일 정말 좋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또 이렇게 수리 중인 바이크가 있네요. 114 엔진, 밀워키 엔진입니다. 이렇게 캬브만 수리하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신형차들 같은 것들도요, 이 중요한 거나 딴 데서 못 잡는 것들이요, 여기 와서 많이 잡습니다. 자, 이렇게 내부를 봤고요. 밖으로 한번 나가 볼까요?
자, 마당이요, 되게 넓습니다. 이 바이크를요 세워놓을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해요. 옆에 이 카페도 같이 있고, 여기 되게 신기한 오토바이가 하나 있습니다. 이야, 오토바이 끝내주네요. 이야, 어떠세요?
너무 재밌어요.
재밌어요. 야, 이 바이크도 죽여주는 바이크입니다. 남양주시에는요, 바이크 장인이 두 분이 계십니다. 한 분은 지금 제가 촬영하는 곳, 또 한 분은 여기 장인 선생님 계십니다. <laughs> 제가 다리밖에 <laughs> 못 찍는데.
저작권이 있어요.
네. 장인 선생님이 제작한 바이크 두 대예요. 정말 이쁘죠? 이거는 꼭 할리 같은 느낌이에요. 이렇게 장인 선생님이 제작한 바이크 두 대입니다. 이 장인 선생님 같은 경우는요, 바이크 스케일이 진짜 큽니다. 진짜로 할리 바이크를 갖다 주고 알차 사진 딱 갖다 주고 이대로 만들어 주세요 하면 그대로 만들어 주십니다. 이 장인 선생님 같은 경우도 외관만 하지 않습니다. 이 엔진 세팅까지 싹 다 해주세요. 그게 진짜 중요한 거거든요. 솔직히 외관 하시는 분들도 많고, 저도 이제 바이크에 관심이 많은 사람이긴 하지만 이 외장 하는 거는 좀 쉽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거래처 하나만 뚫어놓고 하면 쉬운데 이 엔진 내부 세팅이 진짜 어려운 거거든요. 야, 또 제2의 장인 선생님이 만든 바이크 두 대를 보고 계십니다. 남양주시에는 장인 선생님이 딱 두 분밖에 안 계십니다. 장인으로 위장한 사기꾼들은 좀 있어요. 솔직하게. <laughs> 두 분 다 남양주 쪽에 계시는 분이고요. 이제 슬슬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장인 선생님의 센터를 한번 봤습니다. 아, 진짜 이 주변에서 오토바이 하시는 분들은 이제 진짜 잘해야 됩니다. 왜냐, 제가 장인 선생님 센터 주소를 공개할 거거든요. 그러면 주소 공개하겠습니다. 포천시 내촌면 금강로 3224번 길 11-7입니다. 저는 에볼루션 바이크 두 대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에볼루션 엔진의 할리데이비슨이죠. 제가 유튜브로 이 에볼루션이나 캬브에 대해서 얘기하기 전에는요, 그 에보 엔진에 대한 이상한 얘기가 너무 많았습니다. 맨날 퍼지는 차, 뭐 맨날 고장나는 차, 이렇게 인식이 심했는데, 저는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부터 이 동네 형들한테 완전 연구 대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맨날 퍼진다는 에볼루션 바이크를 타고, 게다가 와이프랑 둘이 말이죠, 바이크를 타고 전국 막 일대 뭐 1박 2일 막 1100km를 타고 다니니까 네 바이크는 왜 안 퍼져? 왜 그런 거야?
사람들이 엄청 신기했거든요. 그게 왜 그렇겠습니까? 바로 이 장인 선생님한테 바이크를 맡기고 관리를 받고, 아, 이 바이크는 원래 그런 바이크가 아니다라는 거를 알고 탔기 때문에 저는 그 캬브 에볼루션 오래된 바이크를 정말 재밌게 즐길 수 있었던 거거든요. 에볼루션 엔진에 대해서 안 좋은, 원래 그렇다 막 그런 것들은요, 정말 기술이 없기 때문에 가짜 정비사들이 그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저도 많이 사기를 당했거든요. 저는 이런 분들에게 장인 선생님의 센터 추천드립니다. 솔직히 이제 막 입문하신 분들은요, 그 기술의 차이의 그 갭을요 잘 모릅니다. 솔직히 하늘과 땅 차이거든요. 아, 나는 캬브를 한번 정말 타보고 싶다, 이런 분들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바이크 센터에 아픔이 많으신 분들이 진짜 많습니다. 저 핸드폰부터 DM으로부터 막 사연이 있는 분들에게 연락을 많이 받았는데, 제가 실질적으로 센터 소개는 단 한 분에게도 소개시켜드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거는 이러이러해서 그런 겁니다. 그런 증상이 있는 겁니다. 제가 모르면 장인 선생님한테 전화해서 여쭤본 다음에 DM을 드리거나 아니면 다시 문자를 드리거나 이런 식으로 피드백을 드렸는데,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바이크에 아픔이 있으신 분, 내가 캬브를 정말 멋지게 재밌게 말발굽 소리 들으면서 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장인 선생님의 센터 추천합니다. 이렇게 제가 유튜브로 2년간 공개하지 못했던 장인 선생님의 센터를 드디어 공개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팍팍팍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